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에프씨서울의 호날두가 전북현대 원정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많은 시간을 뛰지는 않았지만 짧은 시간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에프씨서울에 이런 선수가 딱 필요했는데 아주 좋은 영입이 될 것 같습니다. 호날두는 린가드와 교체돼 팔십삼 분 경기장을 밟았습니다. 무슨 맨유도 아니고 린가드가 나가고 호날두가 들어옵니다. 참 재밌는 이름입니다. 추가 시간까지 포함해 십오 분의 출전 기회가 있었는데 호날두가 그럼 어떤 활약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칠 분 호날두는 결정적인 기회를 얻었습니다. 측면에서 강성진 선수의 슈팅을 정민기 골키퍼가 걷어냈는데 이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침착하게 수비수를 속이고 오른발 슈팅을 날렸는데 이게 허무하게 골문을 벗어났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거리라면은 골이 될 가능성이 정말 높은데 슈팅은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모두가 머리를 감쌀 수밖에 없는 충격적인 미스입니다.
이렇게 다 접어가지고 야, 빈 골대 이렇게 접어버리나요?
아,
잘 잡았거든요 이거.
그렇죠. 이거 완전 아, 오늘 에프씨서울 당연히 들어가야 될 골 세 개를 날려버린 기분입니다.
아우, 야, 이, 이거 이렇게 환상적으로 접어놨는데요.
네.
하지만 호날두의 몸 상태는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결국 팔십팔 분 K리그에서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측면에서 패스를 받은 호날두는 순간적인 속도로 수비수를 벗겨냈고 이후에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가 정확한 패스를 내줬습니다. 강성진 선수가 가볍게 해결하면서 호날두의 K리그 첫 번째 도움이 기록됐습니다. 순간적인 움직임과 돌파 능력이 돋보인 장면입니다.
모습을 보여줬고요.
야, 한번 쭉 치고 들어갈 때 속도감이 대단하네요.
네.
지금은 아마 그리고 이제 확인을 해보겠다라고 얘기하네요, 심판이.
예.
그런데 호날두는 조금 불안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지속적인 어깨 통증인데요. 구십일 분 호날두는 갑자기 경기장에 주저앉았습니다. 어깨 쪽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정태욱 선수와 일반적인 경쟁을 펼쳤는데 갑자기 경기에 뛰지 못할 정도로 어깨 통증을 느꼈고 그대로 경기장 밖에 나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후에 호날두는 돌아왔지만 어깨는 아직 불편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늘 네 골 차에 그동안 지지 않았던 서울에게 이렇게 네 골 차로 서울.
그리고 경기 종료 일 분을 남긴 상황, 호날두는 K리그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네.
팔로세비치의 킬패스를 받은 호날두는 정태욱 선수를 스피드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골문 앞에서 침착하게 속인 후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교체로 들어와서 일 골 일 도움으로 맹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공격적이에요.
예. 아, 여기서 호날두가 스피드 경쟁에서 끝까지 차이를 만들어냈고 한 번 접으면서 완전히 각도를 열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또 사실 정태욱 선수가 속도가 빠르진 않잖아요. 네.
그런데 골 세레머니 과정에서 또다시 어깨에 통증을 느꼈습니다. 확실히 번뜩이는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는데 어깨 쪽에 대한 이슈는 조금 걱정거리로 남을 것 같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호날두는 활짝 웃으며 자신의 활약에 만족했습니다. 린가드가 빠지고 호날두가 들어가서 서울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호날두가 앞으로 어떤 모습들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